구상금소송에서 변론기일에 불출석하면 법원은 상대방의 주장과 증거를 그대로 인정해 원고 전부승소 판결이나 피고 패소 판결을 내릴 수 있으며 변론 종결이 이뤄져 방어권 행사 기회를 상실하게 됩니다. 특히 소송 초반이 아니라 주요 쟁점 심리나 증인 신문 기일이라면 불출석은 사실상 패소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불가피하게 출석이 어려울 경우 사전에 기일 연기 신청을 하거나 대리인을 출석시켜 최소한의 방어권을 확보해야 하며 연기 사유와 증빙 자료를 철저히 준비해야 합니다. 또한 반복적 불출석은 법원이 소송 지연 의도로 판단해 불이익 결정을 내릴 수 있어 전략적 대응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사건 초기부터 변론 준비 서면, 증거 목록, 증거 설명서를 기한 내 제출하고 변론기일 전후로 증거 주장 보관 계획을 수립해 출석 여부와 관계없이 방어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일정 관리와 법리 주장을 병행하면 불출석 상황에서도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